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을 예배하기 위해 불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신앙생활에서 최대 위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당연히 예배를 떠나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교회에 안 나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예배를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그래서 소중히 여겨야 돼요. 우리 신앙에 위기가 오지 않기 위해, 우리의 영적 생명이 끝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이 예배를 계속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의 열정, 예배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붓는 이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돼야 되는데, 예배의 열정이 사라졌다는 것은 신앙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예배 시간은 그냥 때우는 시간이 아니고 버려지는 시간이 아니고 가장 기쁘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며 가장 완벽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의미를 주는 시간이 언제겠어요? 뭐 드라마 볼 때, 친구랑 놀 때, 해외여행 갈 때, 우리의 삶에 가장 큰 의미가 되는 시간, 그것은 바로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셨어요. 왜 애굽에서 굳이 끌어내실까요? 그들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끌어내셨을까요? 물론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셨, 들으셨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끌어내어 이렇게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그런데 바로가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보내지 않았죠. 왜 보내라고 했습니까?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다. 내 앞에서 예배를 드릴 것이다. 그들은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노역에서 하나님께 자유인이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들은 기쁨을 잃어버린 사람들, 쉼을 잃어버린 사람들, 참된 안식과 평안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지금 이 시대 사람들 아닙니까?
노예는 아니지만 각종 노역으로 고통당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일들을 하면 그 일들이 기쁨을 주기보다 고통이 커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하나님이 불러내어 무엇으로 살게 하느냐? 참된 기쁨과 만족이 넘치는 예배자로 살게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상 가운데 불러낸 이유와 목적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예배가 우리에게 참된 힘을 주고 참된 자유를 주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예배는 우리가 살아갈 힘이 됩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참된 기쁨이 우리 속에 흘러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예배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게요, 여러분 얽매이는 게 아니에요. 아니 주일날 어디 일박 이일 여행도 가고 놀러도 가고 할 것도 많은데 왜 굳이 일요일마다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얽매인다. 고통스럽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얽매이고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정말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인생 최고의 기쁨이 바로 예배임을 믿습니다. 가장 경이로운 순간이 예배임을 믿습니다. 살아갈 힘이 하나도 없던 사람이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진정한 힐링의 시간이 예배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예배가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는 우리에게서 무엇을 빼앗아가려 할까요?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게 예배라면 마귀는 당연히 예배를 빼앗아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애굽에서 출애굽을 할 때, 애굽에서 나오려고 할 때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는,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는 애굽의 왕 바로는 그들을 내보내지 않으려고 했어요. 예배드리지 못하게 그들의 길을 막는 거예요. 악한 마귀는 늘 우리가 예배 드리려고 하면 예배 드리지 못하게 길을 막아요. 예배를 쉽게 생각하게 해요. 안 드려도 된다 생각해요. 그 예배의 길을 자꾸 막는 것은 누구다? 사탄 마귀가 우리를 예배 나가지 못하도록 마치 바로왕처럼 나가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예배 드리지 못하는 길로 자꾸 우리를 인도하고 예배를 잃어버리게 합니다. 예배를 잃어버리는 사람은 삶의 의미와 기쁨을 빼앗아 버려요. 내가 왜 사는지, 무엇이 나를 기쁘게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디에서 기쁨을 찾아요? 어디 여행 가는 거, 어디 놀러 가는 거, 뭐 스포츠 보는 거, 쇼핑하는 거, 재미있는 드라마, 티비 보는 거, 맛있는 음식 먹는 거, 그게 우리에게 기쁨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역하다가 잠시 쉬시는 목사님을 만났어요. 그분은 쉬시니까 부목사를 하다가 그만두셨거든요. 쉬니까 이제 이렇게 좀 큰 교회들을 다녀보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분당 우리 교회를 갔대요. 분당 우리 교회를 갔는데 사람들이 예배당은 좁고 사람들은 많이 몰려오니까 사람들이 한 시간 전부터 예배당에 앉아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더래요. 할렐루야? <laughs> 뭐 좀 느끼시는 바가 없습니까? 한 시간 전부터 예배당에 서로 그냥 앞자리에 앉으려고 막 기를 쓰고 와가지고 예배당에 앉아 있는 거예요. 자기도 간신히 뒤쪽에 자리를 잡고 앉았대요. 근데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는 목사예요. 매주 설교하는 사람이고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고, 그런데 부목사를 할 때 그렇게 뭔가 눌리고 자유함이 없었는데 이상하게 그 분당 우리 교회에 앉아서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는 모습을 보는데 뭐 설교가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 <laughs> 눈물이 나더래요. 계속 우는 거예요, 자기도. 근데 옆에 아내하고 딸이 같이 갔는데 옆에 보니까 아내도 울고 저쪽에 보니까 딸도 울고 뭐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그냥 계속 우는 거예요. 근데 주변을 보니까 한 반절은 울고 있더래요. 반절은. 그래서 예전에 이찬수 목사님 설교할 때 맨날 그랬어요. 우리 교회가 여기저기 예배당마다 휴지가 가득가득 넘쳐가지고 하도 울어서 사람들이. 여러분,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가 무엇이냐?
우리 교회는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되겠는가? 정말 이곳에 성령의 역사가 넘쳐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마다 울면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하면 좋겠다. 그렇게 찬양하면 좋겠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예배가 그러한 감격스러운 예배가 된다면 예배는 그 어떤 시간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감격이 넘치는 내 인생의 가장 큰 활력소가 되는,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나서는 예배당을 떠나고 싶지가 않은, 늘 예배당을 일찍 오고 싶은, 와서 기도하고 싶은, 예배로 누가 빠지라고 해도 빠지고 싶지 않은, 억지로가 아니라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되는 우리의 예배가 그런 예배만 될 수 있다면 말이죠. 오늘 그런 예배를 본문에서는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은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하고 십 절에 궤 안에 두 돌판이 있다고 하는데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모셔드리는 과정이에요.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모셔드리는 과정. 그래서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셔드릴 때 십일 절부터 제사장들이 반열대로 하지 않냐고는 보통 반열대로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벌써 이게 예배 준비예요. 스스로 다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 찬양이 시작돼요. 저희도 예배 전에 찬양을 하잖아요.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나팔 부는 제사장이 이 백이십 명, 나팔 부는 사람만 백이십 명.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찬양단이 지금 동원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찬양이 하나님 앞에 울려 퍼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팔 부는, 나팔을 부는 자들, 노래하는 자들 일제히 소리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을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예배의 장면입니까? 엄청나게 많은 악기에, 엄청나게 많은 찬양단에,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데 주님은 선하시다, 주님은 선하시다, 주님은 자비하시다, 이렇게 찬송하고 예배할 때 어떻게 해요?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십삼 절 제일 뒤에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구름이 가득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십사 절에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니, 막 찬양을 하고 악기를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그냥 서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갑자기 구름이 쫙 깔리니까 발발발발발 떨면서 하나님을 그냥 온전히 서가지고 찬양하지 못하고 자빠지는 사람도 있고 주저앉는 사람도 있고 부들부들 떨면서 경련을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 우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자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했다. 이게 예배죠. 여러분, 이게 우리가 드리는 예배예요. 이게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예요. 이 예배의 영광이에요. 우리가 되찾아야 할 예배의 영광이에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우리의 심령 중심에 가득하고 이 예배당에 가득하고 이 예배당의 발길이 닿는 자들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눈물을 쏟고 두 다리를 떨며 하나님의 영광 앞에 압도되는 이 놀라운 찬양과 이 놀라운 예배가 이 교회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언약궤를 옮기는 시간이에요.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 십 계명을 적어놓은 두 돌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심에 역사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될 때 우리의 심령골수를 찔러 쪼개 나를 변화시켜서 내가 부들부들 그 말씀 앞에 완전히 심령이 녹아져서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면 그렇게 말씀이 역사되는 예배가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오늘 엄청나게 많은 성가대와 악기들이 주님을 찬양하잖아요. 이 놀라운 찬양 역사가 이 교회에 충만히 넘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역사되고 찬양이 역사되고 우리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될 때, 분당 우리 교회만 하나님이 계시고 이곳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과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시나요? 나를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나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집중하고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전심으로 주의 말씀이 그런가 하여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결단하고, 오늘 우리는 그렇게 예배드리러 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교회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런 교회를 자발적으로 찾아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런 교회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 이 예배의 감동적인 사건, 이건 사건이에요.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예배를 드린다는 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는 세상 그 어떤 이야기보다 재밌고 그 어떤 감동적인 사건보다 감동적이고 그 어떤 스펙타클한 영화보다 스펙타클하며 절대 이 예배는 우리 인생의 최고의 기쁨이기 때문에 나는 이 예배를 빼앗길 수 없다. 나는 이 예배를 포기할 수 없다. 나는 이 예배를 드려야만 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그렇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법궤는 수많은 곳을 돌았어요. 법궤가 역사가 있어요. 빼앗기기도 하고 다시 되찾고, 되찾는데 오다가 웃사가 법궤 만져서 죽고, 그러니까 또 오베데돔의 집에 갔는데 그 오베데돔의 집에서는 축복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 헤브론 다윗성에 이 법궤를 다시 옮기려고 사람들의 손에 들려서 그 법궤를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그런 시간이 있어요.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다윗이 얼마나 기뻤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 다윗이 얼마나 기뻤는지 춤을 췄어요. 춤을 추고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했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바지가 <laughs> 내려갔어요. 바지가 내려가는지도 모르고 기뻐서 춤을 췄어요. 너무나 기뻤어요. 다윗은 드디어 하나님의 법궤가 우리 성으로 들어오는구나. 너무 기뻤어요.
여러분, 이게 다윗의 예배예요. 법궤 앞에, 말씀 앞에 그 말씀이 너무나 마음 가운데 기쁘고 감격이 되는 예배예요. 그 말씀이 들어오는 것이, 그 말씀이 전달되는 것이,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는 것이 너무나 기뻐서 다윗은 춤추고 기뻐하고 찬양하며 바지가 내려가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과 감격을 다윗이 누릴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흘러넘쳐서 주체할 수 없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래야 돼요. 그런데 옆에서 미갈은 어떻게 했어요? 다윗의 처가 있었어요. 다윗의 부인 사울의 딸 미갈은 그걸 보고 비웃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왕, 공주로 살았거든요. 채통이 중요해. 아니, 왕이 채통도 없이 바지가 내려가는데도 춤을 추고 노래를 하냐고. 그래가지고 미갈은 그것을 가지고 다윗에게 뭐라고 했어요? 예배의 기쁨을 모르고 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마음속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관습과 전통만 남아있는 거예요. 예배 시간은 찬송하고 대표 기도도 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예요. 대표 기도도 하고 기도도 하고 관습적으로, 전통적으로, 관례적으로 말씀도 듣는 시간이 있고, 뭐 말씀은 그냥 목사님이 설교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이러고 앉아 있다가 또 끝나면 그냥 뭐 축도하면 맛있는 거나 먹고 빨리 집에나 가자. 이게 우리의 관례적인 예배예요. 이게 미갈이 드린 예배예요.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마음의 기쁨과 감격이 없어요. 다윗을 이해하지 못해요. 왜 저렇게 하는지. 옆에서 울고 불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어떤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의 그 법궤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쁘고 춤을 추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붙잡고 일평생 주님이 나의 기쁨입니다. 주님이 나의 만족입니다. 이렇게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적당히 한 시간 때우고 설교는 짧을수록 좋고 빨리 끝나고 집에 나갔으면 좋겠다.
우리 주님은 이 예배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이 예배를 위하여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어요. 그분께서 대제사장으로 우리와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역할이 되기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열어주셨어요. 더 이상 저와 여러분들은 피 흘림이 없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오늘도 우리는 내 죄를 대신할 양을 끌고 와서 그 양을 내 손으로 잡아 죽이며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실까 말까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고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가, 우리와 하늘이 완전히 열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덧입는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이 놀라운 은혜. 하나님은 변함없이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온 땅을 두루 살피사 누구를 찾고 있을까요? 전심으로 자기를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세계 경제를 이끌어갈 똑똑한 사람 찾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현란한 화려한 외모를 가진 연예인, 멋있는 연예인을 찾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찾고 있는 줄 믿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과 예배에 대해서 논합니다. 어디서 예배해야 합니까? 예배할 때가 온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라. 수가성 우물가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었어요. 그는 사람들로부터 부정하다고 저주받고 왕따당하고 무시당하고 고통당하고 인생이 고통이었어요. 인생의 고통은 온전한 예배가 회복될 때 해결됩니다. 인생의 고통은 로또가 당첨되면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의 고통은 온전한 예배가 회복될 때 해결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십니다. 온전한 예배가 회복될 때 그 여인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나고 온전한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온전한 예배자가 된 그 여인은 동네로 달려들어가 자기를 무시하던 그 사람들에게 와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진정한 예배드릴 대상을 만났다라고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온전한 예배가 회복될 때 그의 인생의 방황이 다 끝났어요. 그의 인생의 고민이 다 해결되었어요. 그의 인생의 문제가 다 풀어졌어요. 그녀는 새로워졌어요. 기쁨을 찾았어요. 여러분, 무엇이 재밌으십니까? 그렇게 재미있는 것들, 맛있는 음식, 여행, 쇼핑, 스포츠, 드라마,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즐겁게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진정한 기쁨, 우리 인생의 방황이 끝나는 길은 바로 감격스럽고 영광스러운 예배를 회복할 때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온땅의빛 성문교회가 이 예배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검단에서 어느 교회 예배가 가장 은혜스럽냐, 가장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가? 바로 온땅의빛 성문교회 예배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